안녕하세요, 휴입니다. 오랜만에 스핀오프로 찾아왔습니다. 오늘은 레클레스가 바디 프로필을 찍는 날입니다. 레클레스의 하루를 팔로잉을 할 건데요. 또 조수 한 명도 따로 온다고 해요. 레클레스 집부터 쳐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씨, 뭐야, 일어나 있었어? 아, 아쉽다. <laughs>
어, 하나 보여요?
어? 뭐 어디?
<laughs>
아, 진짜. 안녕하세요.
어.
아, 진짜. 오늘 날 먹이려고.
실패. <laughs> 지금 방금 전에 재니까 체지방 오 퍼센트까지 찍었거든요.
오 퍼센트?
네, 어제까지 육 퍼센트였어요.
아, 미쳤다. 응.
죽어도 안 내려가더라고요.
응.
근데 방금 딱 오 퍼센트 찍었어요. 와.
이게 오늘 식단인가요?
제 마지막 식단입니다.
응. 아.
<laughs> 밥을 먹고 있는데 딱 왔네요.
근데 집이 진짜 좋다. 응. 승우의 집. 이거 공개해도 괜찮아? 근데? 아니면 그냥. 아, 그래?
네.
오케이, 오케이.
청소도 싹 해놔서 편하게 공개하셔도 됩니다.
응. 아. 역시 깔끔하게 정리된 티제이스러운 면모를 보이는 집입니다. 음. 아, 수건까지 이렇게 딱 깔끔하게 다 정리가 돼 있네요. 음.
<laughs> 네, 조용히 들어온 게 진짜 웃기네요. <laughs>
<laughs> 아직 한 시간 남았잖아, 준비하는데. 그지 않아?
네.
왜 이렇게 일찍 왔어?
그냥 깼어요. 오늘 아침에 형 오겠지 이랬는데 딱 눈이 떠지더라고요.
아, 그래? 어.
와, 이제 찍기 전까지 뭐 못 먹네.
이게 인바디 측정기야?
네, 맞아요.
이 바디 프로필 하려고 이걸 산 거야?
네.
진짜?
근데 어차피 계속 뭐 관리를 이제 슬 할 거라.
나 같으면 이제 당근 하는 게, 어, 그래?
한번 재보세요, 형.
나?
어.
한번 해볼까?
네. 그 남자의 스킨케어법인가요?
<laughs>
별거 없습니다. 그냥 때리면 됩니다. 어, 아파.
좀 때려줄까?
<laughs> 아니, 나 아파. 너무 세게 때렸어.
아, 이 정도면 그냥 이렇게 담았으니까 이제 안 찍어도 되는 거 아니야? 어, 이미 너무, 이미 너무 좋은데?
바프요? 근데 이 바프의 목표가 없으면은 여기까지 못 빼죠.
응. 응. 응.
바프의 목표가 딱 있으니까 여기까지 뺄 수 있는 거지.
와, 씨. 뭐가 이렇게 많나요?
저요? 저 피부가 되게 예민한 편이라
몇 개를 쓰시는 거예요?
이것저것 사보는 편이에요, 좀.
음.
<laughs> 눌러봐.
아, 근데 여기가 갈라지는 게 뭐 꽂아도 될 것 같은데? <laughs> 뭐야 이게 도대체. <laughs> 이거 뭐냐고 이거.
음, 음, 제가
와, 우와, 우와. 극한으로 살을 빼면 이렇게 되는구나.
제가 복근 생긴 게 가운데가 조금 벌어지게 생겼더라고요.
아, 다 저런 건 아니구나 사람들이.
네, 사람마다 달라요. 형도 복근, 형도 복근 그래도 요즘에 여행 다니라 너무 먹방을 많이 <laughs> 찍어서 그렇지만
이제 없어. 지금 다 없어졌어.
형 한창 스매프 할 때는 복근 엄청 좋았죠.
아, 네. 그때
근데 저랑 생긴 게 다르잖아요.
내가 저렇게까지는 안 빼봤어 살면서.
저도 앞으로 이 정도까지 뺄 일은 없을 것 같고, 음, 확실히 상하는 느낌이 들어요.
음, 건강 상할 것 같아.
기립성 빈혈증.
기립성 빈혈증.
네, 진짜 있고 딱 앉아있다가 일어나면은 띠 해요. 그 다음에 물을 안 먹으면 진짜 죽을 것 같다.
아, 근데 내가 지금 상체 위주로 너 찍고 있거든.
네.
여- 너무 약간 팬티만 입고 있어서.
입니다.
근데 생각해보니까 너 어차피 바디 프로필 할 때 팬티만 입잖아.
아, 바지 입을 거야. 바쁠 때.
아, 입을 거야? 아, 그래? 아, 그, 그러면은 아, 그러면은 그러니까 팬티만 입고 찍게 되면 지금 내가 이걸 확 이렇게 내려버릴 텐데.
근데 팬티만 입고 찍을 수도 있다. <laughs> 상관없다.
<laughs> 응.
그리고 팬티도 샀다.
<laughs>
그 다음에 토니맥 입을 거야. 살이 너무 빠져서 고프 거 빌려왔어요. 와, 고프게 맞을 정도로 살이 빠지다니. 그 다음에 이제 시간이 되면 팬티만 입고도 찍어, 찍어본다.
음, 오케이, 오케이. 그때 내가 좀 더 탐구를 해볼게. 이렇게.
그래서 오늘은 티셔츠를 안 입고 다닌다. <laughs>
<laughs> 이러고 나갈 거야?
네, 왜냐면은 아니 아니 패딩 패딩 여기다 이따가 헤매도 해야 되고 옷 계속 갈아입고 막 이래야 되니까 네, 티셔츠를 안 입는다.
야, 추워. 아, 티셔츠는 벗, 벗기가 번거로우니까 이해했어.
네, 유튜브에서 바디 프로필 꿀팁을 확인하세요. <laughs> 어, 벌써 열 시 반이네.
<laughs>
광석이 형은 여기로 오는 거예요? 아니면 우리 나가야 돼?
아마 우리 나가서 그냥 천- 천천히 걸어가 보지 뭐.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그러면
이 자식이 어딜까 과연? 어, 광석아. 아프다고? 왜? 아, <laughs> 근육통? 그래서 뭐 어쩌라고 뭐. 어? 아, 우린 딱 지금 출발할게. 자, 이제 오프더빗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출발. 제가 두 달 동안 운동하던 여름에 모기와 같이 운동을 했습니다.
<laughs> 저희가 오히려 진짜 고수들, 찐 고수들이 다니는.
이제 할아버지들 맨날 새벽에 나오셔가지고 어, 젊은이가 잠도 안 자고 이 시간에 나왔어.
응. <laughs>
<laughs> 이러면서 할아버지랑 맨날 같이 운동하고 어, 이거 문신은 뭐야? 막 이러면서 <laughs> 관찰하세요. 이거를
문신한 예의 바른 총각이구만. <laughs> 저놈 새끼 진짜. 어? 아휴, 진짜 속 터진다, 속 터져 진짜. 아유, 뭘 잘했다고 또 지금 혼자 영상을 막 찍고 있네. 아유, 속 터진다 진짜.
<laughs> 아유, 길에 누워 왜?
아파. 너무 아파.
엄살은 엄살을 그냥 어 아주 그냥 있는 그대로.
진짜 너무 아파.
오늘 약간 좀 엄 입상이다. 에?
여기 여기 형 커피.
어.
바로
나 진짜 이렇게 하다가 어! 그랬어 진짜. 컨디션 괜찮아? 좋아?
어, 네, 지금 밥 먹어서 괜찮아요.
승우 추울까봐 제가 핫팩도 들어왔어요.
어, 네가 붙이려는 건 아니고.
아니요.
<laughs>
혹시나 이제 바쁘 찍을 때 이제 그 공간이 추울 수도 있으니까. 레클레스 승우 바디 프로필 찍는다 그래가지고 그 그 몸 잘 만들어가지고 사진 찍는 거 있잖아요. 일일 매니저 하, 하러 가고 있어요. 휴 형이 촬영해주고 후가 휴휴 우후후 내가 매니저하고 웅후가 사, 그 촬영하고.
어.
우리 엄마는 지금 십몇 년째 휴라고 말을 못하십니다. 아, 웅후 후 후랑 갔다 왔나.
아, 후.
웅후는 요새 뭐하노? 아, 웅후 그거 재밌더라. 웅후 웅후 거.
어머니 감사합니다. 아니, 토니액을 왜 안 챙겼어?
그니까 토니액을 메인으로 <laughs> 메인으로 찍을 거였는데 와, 토니액을 안 챙겼네. 형도 이거 지금 먹어요. 아직 못 먹지만 형들 먼저 드리겠습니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닌데. 정신머리가 없네.
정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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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으려고 우리 집에서 피팅도 하고 어 도건이네도 갔다가
다 챙겨놓고 어 세탁소까지 다 빌려서 맡겨놨는데 어, 어 세탁소까지 들러서 맡겼는데 안 챙겨왔죠? 아,
하... 피부가 그렇게 좋냐?
별거 없습니다. 그냥 때리면 됩니다. <laughs> 근데 우리 한 오 분 늦을 것 같아.
It's okay.
연락 안 해도 돼요? 조금 늦는다고?
응.
뭐 광석이가 늦장 부렸다 하면 되지 뭐.
내가 늦었다.
오늘 내 서포트.
오늘 하루 종일 부려먹을 수 있는 기회를 줄게.
비켜봐. Insert, insert, insert. 가만있어봐.
먹어 먹어.
아.
Off the beat.
Go.
됐어. 가자.
자, 문 열게.
뭐, 뭐 하자는 건데 도대체? 어?
좀 늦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아, 단체로.
어, 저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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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티스트님 오셨습니다. 저희 모델님.
저기 아니, 왜 이래 저거. 쓰레기통 어딨지?
어?
성희쌤, 마초처럼 해주세요.
마초처럼요?
네, 강한 남자 느낌으로.
어, 약간 승우 네가 원하는 느낌 약간 이런 거 아니야?
오, 비슷해요.
이런 느낌.
음.
아, 이런 느낌?
약간 이렇게 정장 입, 입고 싶으시다 하시고 우리 우리 세상에서 제일
근데 심지어 정장을 놓고 왔어. 그래서 <laughs> 집에 다시 들러야 잠깐.
아, 그럼요, 그럼요.
짐승같이 해주세요, 성희쌤.
근데 본인은 내추럴하게 해달라고 하셨는데.
그러니까 야생동물이 뭐야? 얘 내추럴이잖아. 어?
야, 야생동물 보호구역 느낌으로.
그치.
어.
눈도 못 쳐다보게 해주세요.
여기 뭐가 나가지고 아직 안 없어, 아니, 안 없어져서.
아, 다 돼요. 우리 성미쌤은 예, 다 돼요.
열심히 가려볼게요.
아직 시작도 안 하셨습니다.
응, 응.
우리 그의 금손 어?
아니, 걱정이라.
그녀죠. 죄송합니다.
소문났어. 맛 좋다고.
네. 맛도.
촬영 얼마 전에 난 거예요. 이게 딱 일주일 전쯤? 그래서 아, 없앨라고 했는데 안 없어지더라고요. 네, 태닝하고 막 이러다 보니까.
너무 또 너무 또 여드름에 스트레스 받으면 근손실 나니까 스트레스 조금만 신경 안 쓰셔도 돼요.
<laughs>
그러면은 잠시 후에 애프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여기까지. 그 나는 이게 승우 거는 좀 다른 결일 줄 알았어.
음, 어떤?
그러니까 웃긴 것도 다 빼고.
아, 진지하게 내가 갈 줄 알았어?
어.
아, 전혀? <laughs>
아, 그렇구나.
전혀요.
왜냐면 형이 한 사람을 이렇게 처음부터 이렇게, 이렇게 찍는 적이 없으니까.
음. 아니야. 이렇게 찍은 적 이미 두 번이나 있어.
도건이?
도건이랑 호야랑 어, 이번이 세 번째야.
아.
그러니까 호, 호야 편도 이미 만든 건 진짜 오래전에 다 만들어놨는데 아직 못 간 거고. 형님, 쌤, hello hello.
우리 황금손. 우리도 머리 할 거야. 어.
네, 빨리 해주셔야 돼요.
웅미, 그 휴양은 머리 자르고 나는 머리 해야 돼. 휴양은 머리 자르고 나는 머리 해야 돼.
진짠데? 아, 예약을 할걸.
근데 확실히 저도
어차피 이렇게. 에?
너무 빡세게
아, 근데 시간이 안 될 것 같은데. 시간.
빡세게 그거
아니, 저 끝나고 바로 머리 해야 되지 않아요?
지금 해 그냥.
모르겠다. 시간이 될지. 십 분 만에 돼요? 한 십- 왜냐면 해, 해줘야 되니까.
만, 만 원.
저? 아니, 그냥 정리만.
저는 원래 거기 사는데 그
어, 앞머리 눈 안 찌르면 돼요. 딴 건 필요 없어요. 갑시다.
진짜 일 끝나고
자, 코너 속의 코너 이용규의 머리를 잘라라.
뭐야, 진짜 잘라?
앞머리만 살짝.
지 혼자 아주 난리가 났습니다. 아주. 저희 저희 모델님 그 이야, 잘 먹는다. 근육, 어, 근육도 잘 먹듯 지금 화장도 너무 잘 먹는다.
근데 피부가 좋아요, 엄청.
갑자기 와가지고.
은미쌤 못하는 게 없다. 응?
앞머리 정도.
이런 타임 어택도 가능하다는 거.
한 달 반이면 잘라야지.
저기요.
응.
그 오늘 누구 편이에요?
오늘 그 이 한승우 모델님 편이요.
아, 그래요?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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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당 안 되게 생겼다 진짜.
오, 벌써 자국이 없어졌어.
저 초원에 한 마리의 그 야생마처럼 야생마.
초원의 야생마요?
네.
머리 날려야 되는 거 아니야, 야생마.
<laughs> 올, 올백으로 했는데 약간 뒤에를 날리는 거지. <laughs>
자, 일단 헤어까지 끝나고 뵙도록 할게요.
한 마리 흑표범이 될 거라서.
흑표범은 어디에 주로 서식하나요?
흑표범은 어디든 서식을 하죠. 저기 뭐 어디 저기 초원 뭐 이런 데 안 있겠나? 아마존이나 이런 데. 세렝게티나.
사람이 됐습니다. 예. 자,
머리 참 잘해.
화장도.
메이크업 참 잘해.
매니저 참 잘해. 갑시다 우리도 이제. 음.
아, 너무 이쁘게 잘해주셔가지고 좋다.
큰소리 나요. 하지 마세요.
일 층은 눌러야죠.
아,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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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를게요.
야!
큰소리 나요. 소리 소리 너무 언성 높이지 마세요.
네.
큰소실 나니까. 저 먼저 지나가.
이거 왜 나는 안 해주냐 개새끼야? 김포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거를 챙기려고 집에 다녀왔어요.
야 매니저, 토니액 안 드냐?
네. 응?
토니액 안 드냐?
이백오 호가 어딘지를 몰라요. 매니저 찾아보시죠, 매니저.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왜요? 이거 내 건데 왜? 어, 왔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 여기는 이제 저랑 같이 krump 옛날에 오래 했던 바키, 레비아탄의 바키라는 친구고요. 그래서 이제 재활 헬스 트레이너 하고 있는 친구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오늘 좀 도와주려고.
아, 펌핑을 도와줘.
아, 아무래도 또 트레이너고 하니까 훨씬 더 전문적으로 바프 경험도 있고.
아. 음. 바프 한 명 찍는데 지금 몇 명이 붙은 거야? 야 매니저 가자.
왜? 왜?
야 매니저 잘 들어줘.
왜 왜?
주식
야 매니저 똑바로 하자.
예. 안녕하세요, 작가님.
아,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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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네.
우와.
우와,
나는 검은색.
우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스튜디오 너무 이쁘다.
우와.
어, 너무 이쁘다. 역시 사진 봤던 대로 너무 이쁘다. 와.
도시락스타에 숲을 만드는.
네.
어떤 느낌으로 찍을지 저희가 좀 말씀을 나눠봐야죠.
의상?
저희 오늘 모델님이 입으신 옷이 정장이거든요.
네.
네. 어떤 어떤 거 있으시죠?
아, 요거랑 요거요.
네.
요거 셋업이랑 요거.
딱 두 벌인가요?
네.
그럼 상의 탈의는 하시죠?
네.
상의는 벗고 저기는 많이 안에는 안 입고.
네. 네.
네.
팬티는 뭐 많이 보시겠지만 그냥 씨케이입니다.
아, 새 팬티네요.
네, 새 팬티.
남자 국룰.
약간 그 앉아서 찍는 사진은 사진은 네.
아,
아, 네. 그럼 스타일 좋아서 오늘은
네, 요 느낌이 스튜디오 바이브가 너무 좋아서. 그리고 주방을 생각하진 않았어요.
네, 네.
주방 느낌을 생각하진 않았고 다.
네, 침대 쪽이랑 소파에서 먼저 찍으시고 이런 공간들을 재배치해도 되는 거니까.
네. 네.
네.
아니면 그냥 <laughs> 속옷만 입고 이제 앞치마 하고 저기서 뭐 하는 거 하면 왜 왜 왜, 주방 아니야?
예. <laughs> 아니, 나는 아니야. 주방은 싫어. 어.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팬티만 입고 같이 앞치마 입으면은 너무.
그러니까 뒤에 그 등 근육 해가지고 이렇게 자고 있어, 내가 요리하고 있을게, 약간 이런 느낌으로.
네. 제가 보면 소파를 치우고 소파를 밀어놓고 또 여기 찍어도
매니저 열심히 한다.
네, 아, 어.
네.
네, 저희 모델님은 약간 그 야생마 느낌이 나요.
그렇죠.
네, 그 검은색 그 시꺼먼 그.
시꺼먼 느낌으로다가
서서 찍는 건 여기도 괜찮긴 해요. 이쪽도 조명을 쏘면 네.
어, 네, 여기도 여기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약간 이런 이런 느낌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laughs> 이런 느낌으로.
<laughs>
설치하면 되니까.
여기도 좋고 저기 그 다음에 저 식물 조금 치우고, 네, 창문 쪽도 괜찮고.
몸은 다 만드셨나요?
네, 다이어트 상태는 괜찮습니다.
어. 그러니까 엄청 많이 빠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다이어트 상태 괜찮습니다.
네. 먼저 옷을 갈아입으시고 이쪽 안에 있습니다.
네. 네.
어, 지금은 들어오시면 안 돼요. 한승우 모델님이 갈아입고 계셔가지고.
찍으면 안 돼요?
아, 미안.
그럼 대신 여기라도 <laughs> 하면서.
아, 여기는 더더욱 안 돼요.
아, 그래요?
무섭거든요. 매콤합니다. 아, 수건으로 하시는 건가요?
어, 지금 약 드시는 건가요, 설마?
네. 네, 아르기닌 먹을 거예요.
로이더였군요.
<laughs> 아르기닌이다, 아르기닌. 오늘 물을 요만큼 먹었어요.
어, 네, 따, 따드릴게요.
아, 잠깐, 잠깐.
근손실 나니까.
어, 드지 마, 드지 마, 드지 마. 야, 매니저 뭐하냐 지금?
네, 근손실 나요.
<laughs>
어, 그거, <laughs> 어, 근손실인데?
야, 어, 야, 이, 이 아르기닌 무겁다 이거.
빨대, 빨대.
어, 어.
자, 거제, 거제.
먹여줘, 먹여줘, 먹여줘.
아니, 뭐야. 먹여줘요, 먹여줘요.
뭐하냐 너?
와.
아, 이때 먹는 물 맛은 어떨까?
와.
여기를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네. 네. 이렇게? 로우 땡기면 되는 거야?
네, 로우 잡아주시면 어, 이런 식으로 하나, 더 세게, 다섯, 쭉, 여섯, 더 쭉 밀어요. 여기까지. 더, 더 당겨야 돼요. 여기까지. 오케이.
어.
이렇게 했어요. 여기까지 들어와요.
네. 아, 괜찮습니다.
바키님, 그 트레이너분들은 왜 항상 트레이너 할 때 약간 너 도유면 다 약간 목소리를 약간 이렇게 하는 그 이유가 있을까요?
네. 아, 그거 컨셉입니다.
아, 컨셉이에요? 아.
어서 오세요. 이런 느낌. <laughs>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네.
자, 이렇게 잡아주세요.
자.
이렇게 하나, 일곱, 하나 더 빠르게, 아홉, 하나 더, 오케이.
와, 어 이거 왜 이렇게 힘들어?
진짜 초콜릿 나왔다.
와.
이야.
뭐야.
미쳤네 이거.
좋다.
야, 진짜. 와.
셋,
근선명도 보여?
와.
넷, 다섯.
미쳤다.
야, 이거 왜 이렇게 힘들어?
힘을 자, 마지막.
또 마지막 하나 더 합니까?
아, 이거만 한 번.
경이롭다.
와,
자, 하나, 가슴 더 열고, 자, 뒤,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와, 어.
아, 예, 들판을 어?
이렇게 해서 형을 이렇게 당길 거예요.
뛰어다니는 어떤.
저는 가운데를 잡아서 버티고 하나. 형 끝까지 늘려야 돼요. 자, 뒤, 일곱, 여덟, 와, 좋다. 다섯, 오케이, 하나, 넷, 더 틀어주고, 다섯, 끝까지 끝까지 계속 계속 텐션 끌어요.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더. 오케이. 아, 좋다.
와,
잘 커졌죠?
와,
와, 바로 올라온 거 봐.
그쵸? 네, 열 개. 하나, 뒤, 아홉, 오케이.
몬스터 한 번만 하시겠어요?
괜찮습니다.
네.
이 그 수축기
잘하고 있어.
열심히, 열심히 하겠습니다.
전에는 제가 당겨줄 때 깊게
근데 저 페이가 뭐 따로
깊게.
그리고
있는 건가요?
회의가 없다고?
내려갈 때 그냥 이렇게 평범하게 하는 것보다 약간 날아가듯이 해주면은
페이 없지 않아요?
왜 왔어?
여기가 펴지거든요.
가.
그래서 약간 무게를 주고
올라타고 싶네요 정말. 아, 아.
네, 살짝 들고 오케이. 더 앞으로 오케이. 뒤, 넷, 자, 넷, 다섯.
와, 근데
와, 해 잘 든다, 야.
아.
지금까지 오신 남자분들 중에 단연 일 등입니다. 몸 상태가.
거의 성인 비디오인데요.
그러니까 너무 캐나인데 이거?
야.
잠깐만요. 오케이.
어, 저거 뭐지?
고개 기울기도 괜찮습니다. 좀 갸우뚱해도. 여기서 조금만 돌아볼게요. 그러면 코에 선이 살짝 떨어질 것 같긴 하거든요. 오케이, 거기. 거기서 조금만 들어. 고개 제 쪽으로 조금만 주시고 거기서 고개 갸우뚱 왼 오른쪽으로. 지금 그거 좋은데 거기서 보세요. 약간 엉덩이를 쭉 넣어보세요. 이렇게. 네, 네, 그렇죠.
너무 멋있다.
오.
와, 이거 완전.
아.
요거 거기서 왼쪽 눈으로 창문 쪽 보는 느낌으로. 오케이, 좋아요.
형 지금 오른손 대고 있잖아요. 그 눌러 보실래요?
음.
오케이, 오케이.
아, 눌러서 잡아보자.
역시 트레이너는 이 근질을 또 신경을 씁니다.
음. 왼팔을 살짝 그쪽에 툭 올릴까요? 아, 이거 멋있네요. 네. 약간 요, 요거랑 요거 느낌 완전 다른데.
오.
예.
적당히 해, 적당히. 응.
살짝 더 앞으로. 아, 어, 오케이. 아, 약간 앞에 들어야 돼요.
짧게,
오케이, 짧게 해서. 오케이. 자, 자, 일곱.
이거 보세요.
다리 한번 이렇게, 이렇게 꼬아볼까? 승우야? 그랜드 캐년인 줄 알았네.
어디 어디?
물, 저, 물, 저, 물 하면 이렇게 쇄골부터 해가지고
그랜드 캐년 한번 보여드릴까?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야, 이 퇴적층이 이거 몇 년짜리야?
와.
충분히 괜찮습니다.
모나카 아니야, 모나카?
모나카?
어?
모니카?
이 정도면은 청바지는 충분할 것 같고, 예, 정바, 정장 넘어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럴까요?
청춘은 바로
네, 알겠습니다.
지금 청춘은 바로 지금.
예, 있어서 오, 예, 이런 거 막 있으니까.
이런 거요? 어, 예. 자르는 거라. 갑니다. 천천히. 여기 쉐입이랑 요 쉐입 좀 보세요. 여기랑 여기 살짝 부드럽죠? 그래서 약간
어, 네,
춤추듯이 살짝 움직여볼래? 응.
편하게 움직여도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어.
응.
요, 요 아니면
저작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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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작권.
이렇게 보는 느낌으로 가면 더 부드러울 것 같아요.
너무 멋있다.
조금 더. 네, 그렇죠.
영혼이 좀 없는데.
그 느낌. 지금 너무 좋은데?
너무 멋있다.
요, 요 자세에서.
박자 안 맞춰도 돼. <laughs>
뭐, 뭐 하나는 충분히 나오지 않았을까?
이럴 때 어깨가 더 잘 갈라지는 것 같아요.
댄서들 저런 사진 도대체 어떻게 건져 이랬는데 쳤구나 그냥 다들.
어, 춤추면 돼, 춤추면. 오, 가위바위보. 뭐 낼래?
주먹 주먹 낼 거야.
심, 심리전 중.
노래는 어떤 걸로 할까요?
음.
너무 연출 컷이니까.
어, 다이나믹 듀오 에아오 하겠습니다.
와.
제가 예전에 있던 팀에서 그들의 비디오를 찍었어요.
팀 이름이 뭐, 뭐, 몰라.
지금 팀은 뱅크투브라더스.
뱅크투브라더스요?
에아오는 이제 뮤직비디오가
스쿼트 해갖고
제가 먼저
서열싸움.
춤을 잘 모르고 옛날에 초등학교 때인가?
찌. 빠. 아.
리버스 어, 오, 리버스랑 다 친해 저희.
찌. 아.
저희 리버스 아, 진짜요?
찌 빠.
아, 정말요? 옛날에
아,
보. 아. 가위바위보. 아, 졌다. 후. 네.
내가 이 노래 쳤으면 하는 노래.
아. 그럼 세고 셌지 뭐.
근데 너무 빠른 거 말고 나는 느린 게 나을 것 같아. 이 차 어쨌든 사진 찍어야 되니까.
뭐 선미 열이 올라요?
오, 좋아요. 뭐 이거 틀어도 돼요.
이걸로 해?
네.
이거 아니죠? 이거 아니죠? 이거 맞아요.
이거 아니죠? 이거 너무 아픈데?
다 했다.
응.
와. 오호호호. 미쳤다. 아.
오케이, 한번 걸어볼게.
어. 아. 와. 당랑권의 일인자잖아 이거. 완전.
야, 잠시 백 원만 줘봐라.
야. 어? 들어와.
자신 있으면 들어.
오. 음. 포효. 빠. 빠.
묵찌빠.
삼겹살 오 인분이요 이거잖아.
삼겹살 오 인분이요.
삼겹살 오 인분이요.
이제 거의 촬영 막바지를 달리고 있는데 빨리 끝나고 우리는 그냥 고기나 먹고 싶다. Drop it.
피는 거죠?
아, 우리 승부 행복하면 됐다.
오케이.
곁에 있어줘.
렌즈 한번 보고 복근 짝 말고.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자, 찍을게요. 하나, 둘, 찍고 있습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소감이 어떠십니까?
아, 일단 기력이 없어서 너무 힘들어요. 하면서 느낀 거는 그냥 기운이 없어요. 그러니까 운동할 때 일단 죽을 것 같고, 일단 춤을 못 추니까 그게 일단 진짜 힘들었고.
춤출 때가 제일 그래도 에너지 좀
예.
네.
넘쳤었어. 응.
예. 여기서 춤출 때는 이제 진짜 마지막 영끌이고, 평소에 우리 연습할 때는 진짜 와, 기력이 없으니까 춤을 못 추겠더라고.
아.
예. 그리고 진짜 도와주셔서 감사, 감사, 감사. <laughs> 음.
그러면은 오늘은
같이 해줘야 돼. 다
끝났습니다.
그러면 오,
같이 여기까지 해주면 돼요.
자, 하나, 둘, 셋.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오늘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laughs>